저는 이제 한 시 반이잖아요. 이제 한 판 하면 두 시 될 거예요. 그러니까 한 판 하고 게임을 이제 방송을 종료하도록 할게요. 아직 녹화본 정리할 게 남아 있어가지고 조금. 네, 아니 감사는요 뭐 언제든지 리플레이 보내시면은 제가 항상 해드리니까 다들 많이 보내주세요. 막판 영웅 추천 받을게요. 영웅, 영웅 뭐 할까요? 뭐 보고 싶은 영웅 있으신가요, 다들? <clears throat> 없으시면은 그냥 하고 싶은 거 할게요. 아, 곽가님 계세요 지금? 아, 계시는구나. 오케이. 같이 하도록 하죠. 캐리건이요? 아, 캐리건 너, 너무 너무 잘해서 안 되는데.
조금만 기다려라. 조금만 기, 조금만, 조금,
끄딱, 예, 오세요. <clears throat> 막판 뭐 다 같이 하도록 하죠. 캐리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유베리님이 캐리건 보여달라니까. 그리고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오늘 한 번도 말 안 했네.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려요. 그리고 전 캐리건 할게요.
조금, 조금만 기다려라.
이걸 막판으로 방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온통 내 세상이 될 테.
아까 리플레이를 보니까 진짜 제가 마, 마치 히오스님도 제가 피드백 드려서 진짜 실력이 많이 향상되셨고, 진짜 헬스타님도 많이, 그리고 소폐형님도 처음에 영상 보냈을 때보다 그래도 많이 실력이 많이 늘은 게, 늘은 게 보이더라고요, 눈에. 그래서 좀 기쁘긴 하네요, 그래도. 근데 이거 이 리플을 안 봤잖아요. 이게 근데 조금 이분이 욕을 너무 마-, 남 탓하고 욕을 너무 많이 하-, 하셔서 이거는 좀 안 보기로 했어요, 그냥. 구구송님 어서오세요. 일단 이걸 막판하고 저는 녹화본 정리 좀 해야 되니까 막판 이겼으면 좋-, 이겼으면 좋겠네요. 말표 재밌죠? 일단 막판을 하도록 하고 내일도 또 방송 키니까 많이들 놀러와 주세요.
일단은 조금 픽이, 아니 픽이래. 좀 매칭이 좀 걸릴 것 같으니까 딴 것 좀 보고 있을게요. 제가 원래 음악을 틀어드려야 되는데 약간 저작권 자꾸 그 거슬려서 나중에 조금 차, 차, 다른 걸로 찾도록 하-, 해볼게요. <clears throat> 아, 요즘은 맵을 좀 볼 여유, 여유가 생기셨어요. 그게 게임을 익숙해지시면은 이게 많이 느, 느실 테니까. 잡혔네요. 조합 나쁘지 않네요. 그가 아니라 조합 엄청 안 좋네. 씨발. <laughs> 조합 이게 뭐야. 우리 원딜이 왜 없어. <laughs> 진짜. 아, 너무하다. 어, 막판 지겠는데? 리리가 원딜이야? <laughs> 리리가 원딜하면 되겠네요. 그쵸? 말표님도 들, 딜특 하셔야겠는데? 딜특 돼요, 말표.
영웅
하지만 제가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잘하면 이길 수, 어, 뭐야, 쟤네 조합 왜 저래. 쟤네 조합 좋죠. 탱커를 태사가 해주고, 그리고 딜러 라인 쫙 있네. 와, 씨, 우리 원딜 없는데. 이거는 참 조금 힘들, 힘들 것 같네요.
군단이다.
하지만 제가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초 남았다.
제가 잘하면 될 것 같아요. 아니, 이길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긍정적으로 합시다. 제가 원래는 제가 패기를 숨기고 있었는데 제가 패왕색 패기 사용자니까 충분히 이길 수 있습니다.
용의 분노를 해방시켜라. 정복은 계속되리라.
어, 어, 이건 안 돼요. 어, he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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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오케이, 안 돼요. 아바가 있기 때문에. 여기, 뭐, 여기 help, help, help.
나중은 없어.
여기 있잖아, 여기. 아이고, 까비. 아이고, 아바가 날 봐줘야 되는데 아쉽네요. 아바가 날 봐줬다면 은신 어, bottom, bottom 리리님 안 돼요.
나는
리리 오케이. 아, 안 돼, 안 돼. 오늘 케리건이 말을 안 듣네요. 여기선
대담하게
아, 어, 뭐야, 더블 안 나갔네? 왜 이래? 오늘 케리건이 참 말을 안 듣는 날인가봐요. 이거는 안 되네요.
훌륭한
아, 이거 조합이 진짜 개쓰레기다. 나 로밍 다녀야 되는데 이거 가자.
군단이다.
어, 이 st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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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계, 연계! 오케이. 자, 연계 잘했어요. 다행이다, 그나마. 케리건 가도록, 케리건이 아니라 테사 쪽 한번 가볼게요.
좋아.
이거, 이거 점령하셔야지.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갑시다. 가요, 가요.
나는 군단이다.
점령하고 계세요. 뭐야, 얘.
모조리
이거 오세요, 이거. 이렇게 침착하게 스턴을 맞춥니다. 땄죠? 안돼, 안돼. 나이스. 오케이, 침착하게 하면 돼요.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어, 땡겨주죠. 빼요, 빼요, 빼요. 빼요, 빼요.
삼키리라.
독살 나이스. 오케이. 어, 땄네? 어, nice. Good job.
한계란 없다.
Good. 각가림도 실력이 엄청 많이 상-, 많이 느셨어요, 진짜.
이 세상은 내 것이다.
잘 됐네요. 지금 일단 승기는 잡았긴 했어요. 집 가셔야겠는데, 집, 집, 집 가셔야 될 것 같아요, 각가님. 저거는 괜히 뻑이다가 이거 타고, 아, 아쉽다.
정복은 계속되리라.
이게 제가 뭘 하려고 했냐면 순간적으로 미니언 잡은 다음에 전, 저한테 갈라 그랬는데 좀, 아, 어, 여기 있네. 잡았죠.
걸리적거려.
어? 아, 더블유. 아쉽다, 이거.
훌륭한 친구.
좀 아쉽네요, 이건. 이거는 제가, 제가 못한 거예요. 이건 제가 혼자 딸 수 있었는데 아쉽네요.
고마워. 마침 필요했거든.
어? 너 뭐야? 너 뭔데 여기 있어? 어? 아, 상대방의 무빙이 좋았죠? 뭐야? 왜 따라와? 뭐지?
너무 쉽잖아.
개, 개나이스. 이거는 살짝 여기서 미니언 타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우리에게 한계란
스턴! 연계! 아이고, 좋다. 나이스. 좋아요. 나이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쉽죠? 캐릭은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런 더블유 이만 맞추면 돼요. 간다고 핑 찍어주고, 이거 점령, 점령하면서 술 마셔야죠. 오케이. 이쪽으로 돌아가서 이쪽으로 빼게끔 만들어요. 오케이. 이런 식으로 시야, 시야 보여줘야죠. 부시. 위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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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쪽. 아니, 위쪽, 이쪽으로 돌아가 주시지. 오케이.
이 세상은 내
이런 식으로 천천히 맞추시면 돼요. 이거 점령해 주시고, 이건 제가 살짝 여기 숨어 있을게요. 갑시다. 안되네. 이거, 이거, 이거.
이 영웅을 선
오, 오시지? 오케이. 와, 와주세요. 오케이.
자비는 없다.
쌌죠? 나이스. 한 대 더. 아, 나 아깝다, 이건. 이거는 조금 아까웠던 게, 술을 조금 더, Q를 쓴 다음에 술 바로 마신 다음에 더블유 이 되는 그 취기 때 가셨으면 됐을 것 같은데, 가죠. 아, 이거 안 된다, 태사 때문에.
이 영웅을 처치해.
조금 아쉽네요. 그래, 잘하고 있어요, 우리 팀. 아, 안 된다.
네 공포가 느껴진다.
마나가 딸리네. <clears throat> 아쉽네요. 마나가 얘만 있었으면은 해볼만 했는데.
가고 있어.
여기서, 어? 어, 은신, 헤이! 헤이! 아바! 아, 날 좀 봐줘, 아바야. 어, 이거 됐다. 오케이. 연계, 연계, 연계! 어? 어, 까비. 큰일 날 뻔했어요. 약간 부시로 가고, 가서, 땡기고, 독살.
여왕에게 대들지 마라.
잡았죠. 저건 백 퍼센트 잡은 거였어요. 간다고 핑 찍어주고, 이거 임마 일로와.
분쟁 모조리 삼키리라.
안되네요. 안되는 건 빠르게 포기합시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저 집 한번 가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마, 만스님 어서오세요.
특성을 선택해라.
지금 제가 충분히 잘하고 있죠.
이 세상은 내 것이다.
여러분 이길 수 있어요. 이거는 긍정적으로 합시다. 일단 저거를 살짝 도와줘야겠네요. 간다고 핑을 찍어줘요. 간다고 핑 찍어주고, 이거
이 영웅을 처치해라.
아 이거는 조금 아쉽네. 어 됐다. 아 이것도 아 아쉽네.
생각나.
아깝죠.
흥미진진.
그리고 여기서는 이걸 노리고, 아 아쉽다. 이것도 독살 걸고 딱 잡았죠.
한계란
저러면 샘? 아 샘 맞았어? 아 아깝다. 아쉽네요. 동네 꼬마님 어서오세요. 잡을 수 있었는데 사-, 상대방이 샘을 먹어서 순간적으로 살았네요. 이거 간, 간다고 핑 찍어주고. 오케이. 말표 그거 아예 없으신가?
걸리적거려. 이 영웅을 처치해.
아 아쉽다.
타이밍 좋은데? 이 세상은 내 것이다.
오케이. 조금 아쉬웠어요 이건.
적당히
여기서는 Q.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아 아깝다. 땡겼으면 잡았는데.
훌륭한 팀.
오케이 잡았죠.
인간이
잡았죠 이건. 어, 아 힐. 아하 아쉽네. 아쉽네요. 천잔 때문에. 그래도 bottom을 항상 점령을 하도록 하고 만화체어 집을 가야 될 것 같아요.
정복은 계속되리라.
제가 그냥 집으로 온 이유는 그냥 제가 빨리빨리 움직여야 되기 때문이에요. 지금 첸이, 첸님이 지금 top, top 라인을 주도권을 쥐고 있고 가고 간다.
한계란 없.
오케이. 아, 안 맞았네. 실수다 이건.
모조리
상대방이 이 쓸 걸 또 계산을 해가지고 한 건데 잘 안 됐네요. 뭐야 너.
타이밍 좋은데?
상대방이 E를 쓸 걸 계산해서 W를 쓴 건데 그거, 그것까지 상대방이 생각을 안 했나봐요. 너무 깊이 생각했네요 제가. 어, Help.
난 군단이다.
오케이, 살았네요. 오케이, top은 그래도 이기고 있어 다행이네요. 초반에 많이 따놔서
가고 있어.
top이 입구까지 열고 나이스죠. 간다고 핑 찍어주고 땄죠 이건.
모두 없애주마.
아, 나이스. 레리가 땄네. 오케이, 이것도 땄네요 그럼.
한계란 없다.
아, 까비.
무자비.
저는 저 혼자 없으니까 빼도록 하고. 아, 죽었네. 러거는 조금 아쉬운 게 좀 아쉽네요 아이템.
타이밍 좋은데?
따, 이걸 따야죠.
이 영웅을 처치해라.
아이고, 리리가 마, 리는 때리면 때릴수록 이거 리, 리라 따야 되는데 못 땄네. 까비. 뭐 어쩔 수 없죠. 이거라도 먹죠.
이 용병 캠프를 점령해야 해. 기다리고 있었다.
오케이. 어,
이 세상은 내 것이다.
조합 공격 찍으셔야 돼요 라고 말을 해주고, 전 bottom 쪽 투사 갈게요. 제가 여기 가고
폐허로 만들어버려라.
먹어주고요. 오케이.
좋아.
미드 쪽으로 가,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이거 먹고 이걸 써서 먹어주도록 하죠.
이번엔 뭐야?
저글링도 소환해서
대담하게. 하나 돌아갈 생각 마라.
십육 렙에 피피 찍을게요. 오케이. 이게 잘 막고 있죠? 오케이, 잘 막았어요.
이 세상은 내 것이다.
제가 빨리 가, 가도록 하죠. 간다고 핑 찍어주고. 오케이, 채님이 진짜 잘하고 계시죠 지금. 저쪽 첸을 끊을 게 없어서 그래요 저게. 오케이, 땄죠.
걸리적거려.
피피 나이스. 이, 이 한 번만 더. Q, Q. 이거 타고 이 썼으면 됐는데 아쉽다.
이 요새를 파괴하자. 소용없다니까.
오케이, 땄죠. 자가라. 전 빼도록 하면 좋은데, 아, 평온 아쉽네요. 평온이 없었구나. 리리가 저거 수룡 찍었고 딜 때문에 딜이 없어서. 그래, 잘했어요 다들. 아, 근데 이거 뺏긴 거 좀 오반데? <clears throat> 좀 아쉽네요 저거는. 일단 피피를 일 번에 두고. 음? 이거 따라가. 태사? 어, 따라가지 저거. 이거 어차피 못 막는 거라서.
아군 요새를 잃었다, 영웅들.
오케이, 일단 bottom 막죠.
내가 간다.
따라가요, 따라가요. 이거 이거
모조리 삼키리라.
따라가죠.
좋아.
아하, 오케이 오케이, 잘랐고 그 다음에 제라툴. 너는 안되네. 태사 보죠 그럼. 나이스. 이거 먹고 top은 어차피 저거 밀려도 돼요. 이거 밀죠.
이 요새를 파괴하자. 정복은 계속되리라.
캣님도 오셔야 되는데.
자비는 없.
뭐야 넌. 땄죠. 오케이, 이거 밀고
이 요새를 파괴하자.
한 명은 여기 오고. 이건 타이커스가 안 와서 지금 이렇게 된 거예요.
이번엔 뭐야? 군단을 모조리 삼키리라.
이렇게 오더를 할 때 핑으로 해주시면 돼요.
이번엔 뭐야?
수룡? 오, 나이스. 땄다 이거. 점멸 쓰겠죠? 오케이. 일대 어? 아, 어물 아깝네. 어, 이거 센스가 좋았어요. Good sense. 빼고 정비. 어, 이거 뭐야?
걸리적거려.
못 따나? 나이스. 빼야죠 이제. 빼죠. 빼고 이거 밉시다.
이 요새를 파괴하자.
이번엔 뭐야?
정비. 정비하세요. 곧 신단이니까. 정비하세요. 정비, 정비. 잘리면 안 되죠, 저거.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오케이, 집에 가고. Good job, good job, 살았네. 빼고, 그냥 쫙, 쫙 빼요. 오케이. 이거 미시고, 미시고, 마저 미시고.
이 요새를 파괴하자.
어, 이거 갔네, 갑니다, 제가. 여기는.
가고 있어.
여기, 여기 도와줘야지, 여기. 오케이. 잘했어.
죽었다고
두, 두 분이서 드시고, 저는 신단 먹으러 갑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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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 세상은 내 것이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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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그리고 번개를 찍어요, 저는. 오케이. 탈 수 있으면 좋은데, 뭐. 오케이, 타스. Nice. Good job. Mid 갑시다. 바로 미드. 미드, 오케이. 아, 아까 왜 밀어? 그거 밀면 안 됐는데 아쉽죠. 나 좀 봐줘요, 나 좀.
고마워. 마치 필요했거든. 분단이 모조리 삼키리라.
오케이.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그거 리리를 안 밀었으면 잡았는데 좀 아쉽게 됐네요. 땄죠, 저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오딘 봐요, 오딘. 오딘, 오딘. 땡기고. 오딘 봐요. 그 다음에 제라툴.
분단이 모조리 삼키리라.
오케이, 땄죠. 같이 도와줘야죠. 나, 나, 나 혼자만 들어와. 같이, 같이. 오케이. 리리까지. 아, 나, 난 빼야 돼.
고마워.
이런 식으로 빼시면 돼요.
필요했거든.
이거 성체 밉시다.
이 요새를 파괴하자.
성체 밀어요. 딴 거 치지 말고.
이 세상은 내 것이다.
체니 몸 대줘야죠. 체니 몸. 몸 대줘야죠.
훌륭한
그냥 이거 딴 거 치지 말고 그냥 쳐요, 이거.
이 요새를 파괴하자.
<clears throat> 오케이. 그냥 밀면 돼요, 이건.
모조리 삼키리라.
그리고 빠르게 밉시다. 밀고.
죽었다고 생각해.
오케이.
고마워. 마치 필요했거든.
오케이, 땄죠. 그럼 빼고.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이거 두 분이서 먹으시고 전 아래쪽 가게, 갈게요.
이 용병 점령해야 해.
<clears throat> 어, 이거 다 같이 먹어야 되는데.
고마워.
두 분이서, 힐러 두 분, 두 명이서 먹기 힘든데. 먹을 수 있겠네요, 그래도.
모조리 없애주마.
신단이 다시 한번 깨어났다. 누가 용기사의 힘을 휘두르겠느냐?
우리에게 간절한
먹었네요. 그래도 정비 빠르게 하고
이번엔 뭐야? 만화가
기사 갑시다 라고 말을 해줘요.
가고 있어.
갑시다. 고고고 갑시다.
용기사가 기다린다, 영웅아. 그를 풀어주고 적들을 파괴해라.
아니다. 아니다. 여기 갑, 저, 저 여기 갈게요. 그냥 점령하라고 해요. 그냥 사실 여기 갔어도 됐는데 탑 가시네 다들.
이 세상은 내 것이다.
뭐 어쩔 수 없죠. 저건 안 죽어요. 릴리기 때문에. 저는 오케이, 감옥 뺐어.
가고 있어.
와야죠. 오케이, 공도 뺐고 공 두 개 뺐어요.
다행이군. 네 공포가 느껴진다.
죽었고.
흥미진진하고
좀 아팠나? 좋아.
뒤에 오고 있죠 우리 팀.
자비는 없다.
맞죠 이거?
계속되리.
했네요.
훌륭한
오케이, 끝. 지지. 이겼네요. 조합은 꾸리기만 이런 식으로 케리건이 라인을 아예 그냥 묵, 묵살을 시켜버리면은 이런 식으로도 게임이 끝나요.
얼마나 말 필요해.
지지.
성체를 파괴.
코코님 어서오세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잘했다, 영웅.
케리건은. <clears throat> 리리가 딜이 세요 원래. 오케이, 육백 골드 얻었다. 고생하셨어요. 저는 그럼 이제, 어, 방종하기 전에 홍보를 한번 하자면, 이거 우측 하단에 이메일 주소로 제 이메일이거든요. 여기로 리플레이들 많이들 보내주시면 제가 하루 분석을 해서, 어, 교육방송식으로 하고 있으니까 많이들 참여해 주시고, 보내실 때 아프리카 아이디 그리고 히오스 아이디 자기 한 영웅 써서 양식으로 보내주세요. 그리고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 그리고, 어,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방종해보도록 할게요. 아, 곽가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또, 또 열 개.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 아, 진짜 감사합니다. <laughs> 아, 방종할 건데 별풍선 쏴주시네요. 감사합니다. <coughs> 아, 진짜 감사드려요, 각가님. 예, 다들 고생 많으셨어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그만할게요. 다들, 다들 고생 많으셨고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또 킬 테니까 많이들 놀러와 주세요. 예, 그럼 끌게요. 네. 네, 각가님 마-, 감사합니다. 끌게요. 네. 다들 고생하셨어요. 바이.